신약 성경의 배경은 로마가 유대를 다스려요. 이스라엘 나라 사람을 출애굽까지는 히브리인, 그리고 바벨론 포로 이후를 유대인이라고 부르죠. AD 70년에 이스라엘은 로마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지구상에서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완전히 사라져요. 1900년 동안 나라 없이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져서 살게 되죠. 그러다가 1948년 독립국가를 재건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데 어떤 나라에 의해서 전 세계 뿔뿔이 흩어져서 살게 되다가 1900년 만에 다시 나라를 재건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 그곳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취가 아니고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아니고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한 나라가 완전히 없어졌다가 1900년 만에 다시 세워진 예가 없다고 해요. 나라가 완전히 사라진 경우는 있죠. 그렇지만 1900년 만에 다시 세워진 예는 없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스라엘 나라가 독립국가를 이루기 위한 유대인들의 움직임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그것은 19세기 말부터 시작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되어진 자기들의 조상의 땅에 유대 국가를 재건하자는 운동인데요. 그것을 시온주의 운동이라고 부릅니다. 큰 의미로 시온은 예루살렘 전체를 시온이라고 하고, 또 작은 의미로는 예루살렘 언덕의 산, 그것을 시온산이라고 해요. 찬송에 보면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네, 그 시온입니다. 예루살렘, 시온을 말합니다. 시온주의 운동은 이스라엘 국가, 유대 국가를 세우기 위해서 옛 조상의 땅, 팔레스타인 땅으로 돌아가자는 대규모 이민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시작한 사람이 테오도르 헤르첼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신문 기자였습니다. 그런데 프랑스에서 일어난 한 사건을 이 테오도르 헤르첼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1894년 10월 드레푸스 사건을 접하면서 이 헤르첼에게 큰 변혁을 일으키게 돼요.
이 사건은 우리나라 TV 서프라이즈에서도 방영이 됐었어요. 드레푸스 사건. 네. 프랑스의 육군 장교였던 드레푸스가 적국의 군사 정보를 팔았다는 이유로 체포돼요. 그리고 종신형 판결을 받게 됩니다. 사실 드레푸스는 무죄였거든요. 그런데 이 사건은 프랑스 군부에 의해서 아주 치밀하게 조작된 사건이에요. 조사 끝에 결국은 진범이, 범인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드레푸스는 누명을 쓰고 12년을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드레푸스는 프랑스 시민권자고 또 육군 장교였는데도 단지 유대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누명을 쓰게 돼요. 그러니까 이러한 정서는 당시에 유럽 사회 전반에 팽팽하게 만연해 있었어요. 이게 바로 유대인을 증오하고 유대인을 미워하는 반유대주의입니다. 그러면 왜 여러분 이렇게 반유대주의가 생겨났을까요? 그것은 나라 없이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져서 살던 유대인들에게는 돈이 절대적인 힘이었고 자신들을 보호해줄 유일한 수단은 돈밖에 없다는 그러한 신념을 유대인들이 살면서 철저하게 느끼게 돼요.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유럽 사람들이 싫어하고 꺼려하는 일들을 도맡아 하면서 돈을 벌게 돼요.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구두수선, 보석 세공, 시계 수리, 또 그렇게 모은 돈으로 유럽 사람들을 상대로 고금리의 고리대금업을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큰 수익을 남기게 돼요. 돈에 대해 너무도 철저했던 유대인들은 수전노처럼 아주 인색하게 굽니다. 그것이 유럽 사회로 하여금 차별과 박해를 불러오는 원인을 제공하게 돼요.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유대인만을 택했다는 선민의식, 또 자기들이 다른 민족보다 우월하다, 앞서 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뿌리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어느 민족과도 동화를 하지 않게 되죠. 또 그들은 구약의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그들만의 독특한 또 율법을 지키게 됩니다. 가령 음식에 대해서는 돼지고기는 절대 먹지 않고, 또 비늘 없는 물고기도 절대 먹지 않고, 또 유대인들은 결혼도 유대인끼리만 해요. 또 옷은 어떻죠? 옷은 사시사철 검은색 옷만 입고 다녀요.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다른 민족하고 완전한 성벽을 쌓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극심한 혐오감, 극혐, 비호감을 일으키게 돼요. 이러한 이질감은 유럽 사람들에게 어떠한 사건이 터질 때마다 그 누명을 나라 없는 유대인들에게 뒤집어 씌우게 하는 계기를 만들게 돼요.
반유대주의 박해는 더욱더 시간이 지남으로 더욱더 심해져서 19세기 말에는 온 유럽 전체로 급속하게 퍼져나가요. 유대인들은 이러한 사건을 겪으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우리가 어디를 가나 어느 나라를 가나 안주할 수가 없고 우리도 우리 땅, 내 나라가 있어야겠다, 그러한 생각을 그들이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신문 기자였던 헤르첼은 1894년 10월 드레푸스 사건을 접하면서 유대국가라는 소책자를 저술하게 돼요. 거기에는 유대 국가를 재건하지 않는 이상 참된 유대인의 해방은 있을 수 없다. 헤르첼은 전 유럽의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 재건을 논의하자는 시온주의 초대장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1897년 8월 29일 스위스 바젤에서 제1차 시온주의 총회가 열리게 돼요. 유대국가 책자 보급에 박차를 가하고 또 이주를 일으키는 이념 운동을 일으키고 구체적으로 거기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해주는 활동이 조직적으로 구체적으로 일어나게 되면서 비로소 시온주의 운동이 하나의 국가 건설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게 되는 계기가 돼요. 이때부터 헤르첼의 영향을 받은 많은 유대인들이 팔레스타인으로 도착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안식일마다 예배 드릴 때 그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에게 들었던, 또 랍비들에게 들었던 자신의 땅에 대한 얘기가 달라요. 왜냐하면 예배 드릴 때 들었던 젖과 흐르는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복지라고 했는데 가서 보니까 물도 흐르지 않고 사막이고 모래바람만 휘날리는 완전히 버려진 땅인 거죠. 그래서 팔레스타인 이민을 주도했던 헤르첼, 또 시온주의 운동가들, 그들 모두는 이러한 현실 앞에서 실망하고 낙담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1903년 우간다를 식민 통치하고 있던 영국 정부는 헤르첼에게 우간다 유대국가 건설하라는 제안을 하게 되죠. 이 제안은 굉장히 매력적인 제안이었겠죠. 왜냐하면 당장 수년 안에 구체적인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제안이니까요. 그리고 그 제안한 땅은 비옥한 땅이었다고 해요.
영국 정부에서 시온주의 운동본부에다가 협상을 요청합니다. 우간다나 또는 아르헨티나 둘 중 하나를 너희들이 정해라. 우리 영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 이 사안을 두고 유대인들은 상당한 토론을 오랫동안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 그들이 정체성을 찾게 됩니다. 그것은 팔레스타인은 아무리 척박하고 사막이고 버려진 땅 같아도 수천 년 전에 하나님이 우리한테 준 땅이고 우리 조상이 살던 땅을 우리가 회복해서 산다는 정체성을 찾게 돼요. 우간다 땅에 가면 당장 구체적인 국가 건설은 이룰 수 있겠지만 왜 이들은 이렇게 참혹한 현실에서 팔레스타인 땅을 고집했을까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들이 우간다 땅을 선택을 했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고국 땅, 그 땅에 간 성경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이 말씀한 수천 년 전에 말씀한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4절 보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또 아모스 9장 14절 말씀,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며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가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네, 유대인들은 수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하여 우간다와 아르헨티나의 제안을 거절하게 된 것이에요. 그 일이 있고 얼마 후 1917년 11월 2일 영국 외상 벨푸어로부터 유대 시온 기구 앞으로 한 통의 서한이 보내집니다. 그것은 영국 정부는 팔레스타인의 유대인의 민족적 향토 수립을 지지하고 최선의 노력을 행한다. 다시 말해서 영국은 팔레스타인 땅에 이스라엘이 재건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겠다. 이런 어마어마한 제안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왜 그럼 영국은 이런 약속을 했을까요? 그것은요, 1914년에서 1918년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데 제1차 세계대전 당시에 영국은 전쟁을 치르면서 폭약 때문에 골머리를 앓게 돼요. 특히 폭약의 제조원인 무연화약이 턱없이 부족하게 돼요.
폭약을 더 이상 못 만들게 된 거죠. 근데 이때 열렬한 시온주의 운동가였던 하임 바이츠만이 새로운 폭발물 제조법을 찾아내요. 한 유대인을 통해 이런 엄청난 일이 해결이 되는 거죠. 제1차 세계대전이 영국 위기를 도운 것은 유대인 하임 바이츠뿐만이 아니에요. 금융부 로스차일드도 엄청난 돈과 무기를 지원하게 돼요. 또 수많은 유대인들이 영국군으로 지원을 해서 영국을 도와요. 이때 엄청난 도움을 받은 영국이 약속한 것은 앞으로 우리가 통치하게 되는 땅에 너희 유대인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게 해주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역사의 흐름이 굉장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과정을 다 보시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시고 다스리신다는 얘기예요. 이럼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 땅에 들어서야 했지만 어떠한 명분도 갖고 있지 못한 유대인들이 제1차 세계대전 전쟁을 통해 그 땅을 위임 통치하게 된 영국이 벨푸어 선언을 한 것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명분을 가져다 준 것이 돼요. 이때부터 막연하기만 했던 이스라엘 재건은 조금씩 구체적으로 현실화되어 가요. 벨푸어 선언을 통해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소식이 유럽 전반에 걸쳐 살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전해지면서 점차적으로 팔레스타인으로 유대인들이 들어옵니다. 종교 지도자들, 과학자, 실업가, 지식인, 기술자, 그러한 사람들이 속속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로 유대 국가 건설이 바로 세워지면 좋았겠지만, 그러나 1939년 이스라엘 독립을 지지하고 적극적으로 돕겠다던 영국이 갑자기 유대인들의 이민을 제한해버려요. 왜냐하면 그곳에 살던 팔레스타인 아랍계 사람들이 자기들의 존재에 대해 위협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러다가 우리 땅을 유대인들에게 뺏기겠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이주해 온 이후로 문화가 이스라엘 문화로 점점 점점 빠른 속도로 변하게 되죠. 왜냐하면 그들이 이스라엘 노래를 부르고 또 음식과 식당도 이스라엘 음식과 식당이 많이 생겨나고 또 건물에는 이스라엘 글자가 생기고 그러면서 그들에게 엄청난 거부 반응을, 강력한 반발을 하게끔 그들 마음 가운데 거부를 하게 돼요. 1930년에서 1940년에는 영국이 유대인 이주를 아예 막아버립니다. 왜냐하면 팔레스타인 주변 아랍국들은 거의 다 석유 산유국이거든요. 영국은 이들 의견을 무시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석유를 안 주면 어떻게 해요? 그쵸? 그래서 아랍인들은 이 기회에 완전 유대인들을 몰아내기 위해 더욱더 가열차게 거센 위협을 하게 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1933년 히틀러가 독일을 통치하면서 반유대 정책은 1939년에 들어 완전 절정으로 치닫게 돼요. 우리가 알다시피 홀로코스트라는 유대인들이 600만 명 이상이 가스실에서 죽임을 당하는 엄청난 일들을 겪게 되죠. 그런데도 여러분, 이러한 일들을 겪으면서도 결국은 유대인들은 1948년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땅에 이스라엘 국가를 재건하게 돼요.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다스림이십니다. 이스라엘 건국 역사를 통해 우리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 수 있는데요. 이 홀로코스트 이 내용은 또 너무 중요하고 전해드릴 제가 얘기가 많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